육십오 번부터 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 번은 퍼센트가 나오는 문제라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퍼센트 나오는 문제는 안 하셔도 돼요. 학교에서 혹시 다루면 다시 얘기하시고. 육십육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있는 것들이 있는데 범위가 나오고 요렇게 우리가 비교해야 되는 것들이 있으면 숫자를 대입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숫자를 대입하시고, 그리고 분수꼴이 나오면 쌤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 나누기로 바꾸어서 계산을 하세요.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거니까 a를 선생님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할게. 그럼 얘들 둘이는 그냥 하면 되겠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는 사분의 일, 얘는 일 나누기 a예요. 그죠? 그러면 일 나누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얘는 똑같은 식이니까 사가 될 겁니다. 그래서 가장 큰 거하고 가장 작은 거니까 가장 큰 건 얘죠. 제일 끝에 있는 거. 요거. 아, 작은 거부터 해야 되네. 가장 큰 거는 요거죠. 가장 작은 거는 요, 에, 요 앞에 있는 거, 요거죠. 가장 작은 거는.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육십칠 번 문제에서 포인트는 이겁니다. a가 영보다 작다라는 거죠. a가 하는 역할은 x의 계수이므로 x의 부호를 알려주는 겁니다. x의 부호. 자, 그래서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우선 이거 동류항끼리 묶어야 되니까 a 마이너스 x 일로 이항 마이너스 삼 일로 이항. 그래서 ax, ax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삼 플러스 삼 에이죠. 선생님이 똑같은 거 있으면 어떡하고 그래서 한 번만 쓰라고 그랬지. 한 번만 이렇게 써줄게요. 얘도 똑같은 거 있으니까 한 번만 이렇게 써줄게요. 됐지? 자, 그럼 이걸로 나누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우리가 x의 이게 x의 계수니까 계수가 계수로 나눌 때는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한데 a가 일보다 작으므로 일 마이너스 a는 영보다 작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부등호가 어떻게 돼요? 반대로 되겠죠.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육십팔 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육십팔 번도 A하고 B를 내가 숫자를 정확하게 모르나 모양을 내가 정확하게 보면 되는데, 자, 나누기 A를 한 것 같아. 그죠? 근데 부등호 어떻게 됐어? 아, 바뀌었네. 부등호, 바, 부등호가 바뀌었다는 건 A가 뭐가 된다는 거야? 아, 영보다 작겠구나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이제 갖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도 똑같아요. 동류항끼리 묶어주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럼 얘도 이제 얘는 똑같은 거 있으면 한 번만 쓰라고 그랬다. 그지? 얘도 사분의 일을 한 번만 쓰면 일 마이너스 a가 됩니다.
됐니? 자, 그러면 이걸 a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되는데 이때 a가 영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얘도 어떻게 돼? 영보다 작겠지. 그래서 x는 부등호가 바뀌게 되겠죠. 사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a에 곱하기 a 마이너스 일분의 일인데 여기도 이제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얘랑 얘랑 어때? 부등호가 이제 바뀐 거잖아. 부등호가 바뀐 거잖아. 그럼 난 얘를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 마이너스에 a 마이너스 이렇게 바꿀 수 있단 말이야. 부등호 바꾸는 거야. 이거 바꾸는 연습이 좀 되면 좋아. 그래서 얘랑 얘랑 약분이 되니까 얼마만 남아요? 마이너스 일만 남지. 그래서 답이 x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 이게 답이 됩니다. 자, 육십구 번도 갑시다. 지금 여기 있는 문제들 육십구 번까지도 다 보시면 알겠지만 에이비만 나와 있지만 우리가 어떻게 돼? 에이비, x의 계수를 가지고 부등호를 확인하고 그리고 나머지 거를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단순하게 문제를 풀어나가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얘들 다 어떻게 일로 이항시켜야 되죠? 그럼 a 플러스 bx 이항시키면 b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그래서 a, a 플러스 b는 x의 제곱에 x의 계수를 양변에 나누어야 되니까 x는 a 플러스 b분의 b 마이너스 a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b 마이너스 a가 될 겁니다. 자, 육십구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구 번에서도 우리는 모양을 우선 모양을 바꿔줄, 모양을 바꿔줄 필요가 있겠죠? 얘를 바꿔주면 x는 얘로 넘어가고 얘도 이제 나눠야 되니까 b 마이너스 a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이제 또 뭐 봐야 돼? 우리가 부등호를 보면 x제곱 <coughs> 어이구, 미안합니다. X 앞에 있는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우리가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럼 얘가 넘어갔어. 근데 얘랑 얘랑 어때요? 지금 부등호가 똑같죠. 아, 부등호가 똑같다는 얘기는 a 더하기 b는 양수가 된다는 걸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럼 얘가 얼마가 된다는 거예요? 얘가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거예요. 됐죠? 요, 요 좀 정리 좀 해놓고 위에다 정리 다 해놓고 또 지우고 다시 할게요. 여러분들은 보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리를 해놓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얘들이 똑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들들이 곱한 거랑 얘들들이 곱한 게 똑같으면 돼요. 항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비 마이너스 이에이는 a 더하기 b입니다. 그래서 b는 삼에이가 되겠죠. 여기도 좀 적어 놓을게요. b는 삼에이. 그럼 우리가 얘를 찾는다는 의미가 뭐냐면, 얘를 찾은 의미가 뭐냐면 우리가 방정식이잖아요. 얘를. 방정식은 우리가 해를 구하거나 아니면 관계를 알려주는 거거든요. 관계를 알려준다는 거는 좌우변에 미지수가 하나씩 있으면 우리가 관계를 알려주는 거야. 즉 관계를 알려준다는 거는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b 대신에 삼에이라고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을 거야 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 그런데 우리가 아까 처음에 A하고 B를 더해서 영보다 크다며, 크다며. 그러면 A 더하기 삼 에이도 영보다 크잖아. 그럼 A는 뭐야? 영보다 크다가 될 수 있는 거죠. A가 영보다 크면 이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나머지 건 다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안 되겠죠. 그리고 A가 영보다 크니까 양변에 A로 나누어도 상관도 없어요. 그래서 X, X 플러스 삼은 영보다 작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칠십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칠십 번 문제에서도 우리는 X는 X끼리 아니면 상수는 상수끼리 모양을 만들어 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 엑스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A야. 그래서 얘를 하면 오 엑스는 A 더하기 사고 X는 오분의 A 플러스 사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자연수가 두 개라고 하는 거죠. 자연수가 두 개라고 하는 거는 얘가 이거보다 작으니까 오분의 A 플러스 사 이게 이거보다 작으니까 일하고 이가 여기 있어야 돼. 그럼 우리는 알아낼 수 있는 게 뭐냐? 오분의 A 플러스 사가 이보다는 커야 돼요. 삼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삼을 넘어가면 삼도 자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이 범위면 되는 건 아닌데 이게 중요한 거. 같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개념이 필요한 거예요. 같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개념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럼 얘가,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 자리에다가 이 자리에, 이 자리에다가 내가 원하는 숫자를 지, 집어넣어 보세요. 이를 한번 넣어 볼게. 이를 넣었어. 어, 그러면 이보다 작은 건 얘는 일만 되는 거잖아. 그럼 이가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면 말이 돼, 안 돼? 우리는 일, 이가 다 있어야 되니까. 어, 안 되네. 그럼 같으면 안 돼. 자, 그러면 삼 넣어볼게요. 삼보다 작아. 아, 그러면 일, 이도 되고 영도 되고 정도는 다 되잖아. 아, 그럼 되네. 그럼 삼이 돼도 된다. 삼이 돼도 된다. 그래서 이렇게 크기를 비교한 다음에 이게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판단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이제 또 이 문제는 중요한 게 이거죠. 어, 이걸 A에 하나씩으로 풀고 싶은 거야. 자, 항이 줄어들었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 뭐부터 시작해야 돼? 항이 줄어들면 더하기 빼기부터 하고 곱하기 나누기 하시면 됩니다. 근데 얘가 지금 갈로 쳐서 오분의 일 하고 있는 거 똑같으니까 오분의 일을 양변에 곱해줘야겠죠? 요 위에 거 좀 치우고 갈게요. 요건 다 쓰셨을 테니까 위에 거에다가 이의 오분의 a 플러스 사, 얘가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오를 곱하면 a 더하기 사, 십오, 사를 빼면 육에 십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칠부터 십일까지가 되므로 사십오가, 이거 다 합쳐야 되니까 사십오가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칠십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칠십일 번 문제도 아까 전에 했던 육십구 번 문제랑 비슷하네요. 육십구 번 문제랑 똑같아요. 우선 모양부터 만들자. x는 는 아니죠, 참. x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분의 a 마이너스 삼비죠. 이게 뭐하고 똑같아? 마이너스 일이야. 됐죠? 또 이 부등호 보자. 부등호 보니까 얻어낼 수 있는 건 뭐야? 요 앞에 있는 계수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또 일분의 일이잖아. 그지? 그럼 또 이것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게 어떻게 또 간다고 그랬어? 같다고 그랬죠? 그럼 a 마이너스 삼비는 이에이 마이너스 b랑 똑같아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비랑 똑같습니다. A는 마이너스 이비랑 똑같아요. 그럼 요게 또 a는 마이너스 이비라고 적어놓고, 어? 그럼 이게 쓰게 하는 게 역할이 뭐라고? 해를 구하거나 관계식이야. 그럼 이건 결론적으로 관계식을 나타내라 이겁니다. 어? 아, 얘는 끝났네. 이것만 관계식만 알면 되네요. 그 정답이 사 번. 자, 칠십이 번인데 칠십이 번에서 포인트는 이겁니다. 우리가 비례식을 얼마나 잘 사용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비례식을. 비례식이 나왔다는 거는 분수로 만들라 이런 이 말입니다. 분수로. 그러니까 누구를 기준으로 하는 거에 따라서 분수의 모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해보자. 아름이와 연하야. 아름이를 A라고 두고요. 지금부터 연하를 B라고 둘게요. 그래서 A 대 B는 삼 대 일이야. 됐죠? 그 다음 아름이랑 정현이야. 얘가 사 대 일이야. 정현이는 C라고 할게. 그럼 A 대 C 이렇게 만들게요. 얘가 삼, 사 대 일이야. 그럼 이건 뭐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잘 모르겠는데, 초등학교 때 미지수가 세 개인 것들을 비율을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주어진 걸 A, B, C 이렇게 만드세요. 그럼 A가 똑같은 건 삼 대 일, 사 대 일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를 통째로 비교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똑같은 수가 오면 되잖아. 똑같은 수가. 똑같은 수가 오면 된단 말이야. 그럼 삼하고 사니까 얘를 십이로 만들어 버리세요. 그럼 얘도 곱하기 얼마 한 거야? 사 한 거죠. 그럼 얘 사 되고, 얘는 곱하기 얼마가 삼 한 거야. 이게 삼 되는 거야. 그럼 사 대 십이 대 사 대 삼으로 가져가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십이 대 사 대 삼으로 가져가면 됩니다. 그럼 결론은 총 몇 개예요? 열아홉 개죠. 열아홉 개. 열아홉 개 중에 몇 개 가져가면 돼? 얘가 열두 개를 가져가면 되는 거야. 여기다 곱하기 백을 하면 되겠죠. 이게 바로 A가, 즉 아름이가 가져가는 값이 될 거예요. 그럼 요거 이제 계산하면, 계산하면 육십삼 점 얼마 이게 나오거든요. 육십삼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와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육십삼 개보다는 어떻게 돼야 돼? 적게 가져가야 돼. 육십삼 개보다. 근데 이게 십이, 열두 개씩 가져야 되니까 십이의 뭐가 돼야 돼요? 배수가 돼야 되겠죠. 그럼 결론 최대한 몇 개 가져갈 수 있어? 육십삼 개 점점점이니까 육십삼 개보다 넘으면 안 돼. 그리고 십이, 사 대, 십이 대 사 대 삼이 되었으니까 이거의 비율이 맞추려 그러면 십이의 배수가 되는 숫자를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십이의 배수가 되는 숫자가 육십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육십이 됩니다. 자, 칠십삼 번 풀이해 보도록 할게요. 칠십삼 번 검은색. 한 명이 팔 일 일한대. 그럼 결론, 결론은 남자는 팔분의 일의 능력이 있는 거야. 하루에 팔분의 일만큼 할 수 있는 거야. 여자는 십이분의 일만큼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일을 끝낸다는 거는 내가 일할 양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일할 양이 있는데 얘를 팔 일 동안 했다는 건 얘를 팔 등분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루에 한 개씩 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여기서 질문하는 애들이 그죠. 선생님, 사람마다 능력, 사람마다 능력이 다르고 하루하루 컨디션이 다른데 이걸 어떻게 똑같이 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문제는 수학에서는, 수학에서는 편차가 생기는 거, 즉 차이가 생기는 거를 무시합니다. 그래서 다 일방적으로 해놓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일방적으로 해놓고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걸려서 할 수 있는데 남자 여자 몇 명? 열 명이야. 열 명이야. 자, 이거 왜 준다고 그랬어? 미지수가 이런 거 나오고 미지수가 한 개로 만들려고 하는 거야. 열 명 이런 거는 뭐 다리가 몇 개 이런 거 미지수가 한 개로 만들려고 한다고 그랬다, 쌤이. 남자가 몇 명 필요해요? 라고 했기 때문에 남자를 X라고 둘게. 그럼 여자는 당연히 얼마야? 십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끝났네. 남자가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양은 팔분의 일인데 이게 X명 있대. 그럼 팔분의 일 엑스가 되고요. 여자는 십이분의 일에 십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이게 지금 뭐야? 하루 동안 할 양입니다. 그죠? 무슨 말이 됐어? 하루에 일을 끝난다니까 얘가 일보다 어떻게 돼? 같으면 되죠. 일은 우리가 아까 전에 일을 끝낸다는 얘기니까 이거보다 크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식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요식 푸는 거 여러분들이 잘 하시니까. 그래서 x의 값이 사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그래서 최소 네 명만 있으면 됩니다. 칠십오 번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자, 칠십사 번. 자, 칠십사 번도 칠십삼 번이랑 똑같은 문제입니다. 일을 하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단위를 나누어서 우리가 그 단위 동안 할 수 있는 일을 만들어내면 됩니다. 자, 찾자. A 탱크가 A, B가 있는데 육십 리터의 물이 들어있대요. A는 이 리터, B는 삼 리터를 동시에 뺀대. 동시에 뺀대. A에 남아있는 물이, 자, A에 남아있는 물이 B의 양의 두 배가 돼. 자, 그럼 A, B 따로따로 구해야겠다. 그죠? A는 총 육십에서 일 분 동안 이 리터니까 이 엑스가 될 거야. 되냐? 그러면 B는 육십에서 삼 엑스 빼면 되겠죠. 근데 이제 보세요. A에 남아있는 물이, 이거의 물이 이거의 몇 배? 두 배. 이 곱하시기만 하면 되잖아요. 얘가 누가 더 많아야 돼? A가 더 많아야 돼. 같아도 돼? 안 돼? 같아도 돼. 두 배 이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같아도 돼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이게 또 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요거, 간-, 요거 풀면 x는 십오보다 더 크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십오 분 후부터 될 겁니다. 라는 겁니다. 자, 칠십육 번 해보도록 할게요. 칠십육 번에는 우리가 전개도가 돼 있는데 원뿔이래요. 근데 원뿔 부피 구하는 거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으니까 원뿔은 정리 잘 하시면 됩니다. 밑넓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 삼, 아니 삼이란다. 뭐 삼도 틀린 건 아닌데. 곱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하자. 이 공식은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왜 그런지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그냥 좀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원뿔의 높이를 구하는 거예요. 아니, 높이란다. 부피를 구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부채꼴이잖아요. 부채꼴의 넓이, 부채꼴의 넓이. 이건 여러분들이 쓰세요. 부채꼴의 넓이는, 넓이는 파이 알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입니다. 아니면 이분의 일 알엘로 하면 되겠죠. L은 호의 길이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걸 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원뿔의 최소 높이가 되어 있는데 우리는 이 공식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지울게요. 자, 얘의 밑넓이는 얼마예요? 구 파이죠. 됐지? 곱하기 삼분의 일. 높이 알아요, 몰라? 모르니까 x. 근데 이게 얼마? 사십팔 파이보다는 어떻게 돼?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이것도 계산하면 되지. 파이 파이 없애주면 되고요. 그러니까 삼 엑스 되죠. 이렇게 되죠. 아, 그럼 x는 십육. 그래서 답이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